네, 어, 다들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어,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지금까지는 이제 뭐 실적을 주로 주목을 하면서 증시에서 관련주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그 실적과 더불어서 트럼프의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대표적인 업종과 종목들이 큰 상승이 나왔죠. 우리가 이제 제조업 정책이 트럼프의 메인 정책인 것은 분명히 아는데 왜 제조업 정책에 대한 부분들은 움직이지 않고 왜 원전과 뭐 전력기기, 뭐 인공지능, 조선, 방산 이런 애들은 너무나 잘 움직일까? 이런 질문들을 떨쳐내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지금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다시 이렇게 어, 급등을 그렸던 이천이십오 년 당시의 이 흐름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이 제조업 정책에서 시작되고 있는 기대감이다 라고요. 정말 중요한 영상이니까 오늘도 꼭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네, 또 댓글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언급했었던 뭐 조선, 뭐 방산, 그리고 뭐 원전, 뭐 전력 기기, 그리고 인공지능, 뭐 우주항공, 이 대부분의 업종들은 이미 기존에 업황이 있단 말이에요. 기존에 뭐 업황이 좋고 나쁘고 이 시장 규모가 어떻게 되고 어, 여기서는 누가 주도를 하고 있고 어떤 시즌이 되면 뭐 성수기, 비성수기, 그죠? 그런 기준치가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가 어떤 이제 정책적인 발언을 했을 때 어? 평소보다 더 많은 실적이 나올 것 같은데? 평소보다 업황이 더 크게 사이클이 돌 것 같은데? 뭐 매년 천억 원씩 벌었으면 이제 다음부터는 뭐 이천억, 삼천억 벌겠는데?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뭐 일월 달에 큰 시세가 나오기도 하고 실적 시즌에서 더, 어, 기대감이 붙으면서 주가도 많이 올랐던 상황인데, 두산로보틱스 어때요? 두산로보틱스는 애초에 이 협동로봇이라는 업황 자체가 어떤 정확한 이제 레퍼런스가 없죠. 그죠? 이제 막 시작하고 초입 단계에 있는, 초입 단계에 있는 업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제조업 정책이 과연, 어, 로봇으로 이어지는가, 이런 질문조차도 안 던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관심조차 없죠. 그러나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제조업에서 얼마나 효과적인지 말이죠. 이 로봇이. 왜냐? 자, 직접적으로 트럼프가 뭐 제조업 부활을 외치고 있지 로봇을 언급을 안 하고 있는데 왜 이 정책에 주목을 하느냐?
제조업 정책에서 핵심은 생산의 효율성이지 않습니까? 기업들이 미국에 들어와서 더욱더 생산을 확대하고 생산을 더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 그래서 뭐, 어, 감세 정책도 하고 관세 정책도 어, 외부에서, 어, 외국에서 만들면 더 공격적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일론 머스크를 보세요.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자, 테슬라의 기가팩토리가 테슬라의 Y 모델을 삼십 초에 한 대씩 생산을 합니다. 삼십 초에 한 대씩 생산을 해요. 그걸 만드는 건 사람이 아니라 보다 로봇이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말을 하죠. 로봇 팔의 밀도를 높였더니 공장의 자동화가 가능했다 라고요. 여러분, 제조업 부활이 결국은 자동화 설비로 이어지거든요. 불법 이민자에 대한 정책도 지금 시작되고 있고, 불법 이민자, 어, 남부 국경은 뭐 지금 뭐 비상사태 선언하고 난리죠. 군대까지 투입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불법 이민자를 추방하면은 기업들은 이제, 어, 노동자들을 구인하기가 더 어려워지겠죠. 가뜩이나 인건비는 비싼데 그러면 더 인건비는 비싸지겠죠. 인건비에 대한 부담감 당연히 올라갑니다. 자동화 공정에 대한, 자, 공장 설비, 이 자동화 설비 여기에 대한 투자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정말 잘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있으니까 야, 이거 안 할 수가 없겠구나. 대세는 이미 로봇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글로벌 판매 대수, 협동로봇 글로벌 판매 대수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두산 로보틱스이니까 이런 기대감을 머금고 당연히 국내 증시에선 가장 크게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고 대장주라는 거고, 특히 성장률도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죠. 공급망이 크게 무너졌던 시기, 코로나 당시에, 어, 코로나 당시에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 당시에 이때 가장 큰 성장률을 보였다. 뭐 유니버셜 로봇, 일본의 화낙, 얘네 모두 제치고 성장률 일 등이었다. 로보틱스는 국내에서 노는 기업이 아닙니다. 국내 로봇 기업들과 뭐 너가 잘하니 내가 잘하니 그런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기업이에요. 그런데 진짜 막, 어, 화가 나, 화가 치밀어옵니다. 뭐 커피 만드는 로봇이다. 어? 치킨이나 튀기는 로봇이다. 진짜 정말 무식한 겁니다. 어? 모르면 입을 닫고 있어야지. 어? 뭘 안다고 뭐 커피 로봇, 뭐 치킨 로봇 이러고 있냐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런 사람들이 대다수니까 우리는 오히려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기도 해요. 자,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하나라도 하나라도 더 챙겨드리기 위해서 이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 어, 이 텔레그램방에 오면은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과 상남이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됩니다. 정말 많은 것들이 도움이 될 거고, 여기에 올려드리는 정보들은 제가 방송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내용들, 그죠? 방송보다 더 디테일하고 구체적인 내용들을 담아드리는데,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가 있고요. 설명란에 링크를 누르시고 텔레그램방 입장을 요청합니다. 링크를 누르면 바로 입장을 요청할 수 있고, 여러분 텔레그램 닉네임을 제게 문자로 알려주시면 돼요. 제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하나라도 더 얻어가고 싶고 내가 정말 구체적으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에 오셔서 대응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여기로 텔레그램 닉네임 보내시면 되고, 어, 혹시 텔레그램 이용이 어, 저는 좀 어색하고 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어, 매수 매도 신호 문자로 들어가니까 두산 로보라고 남기면 단체 문자 신청 되신 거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두산로보틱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 어, 정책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충분히 잘 알고 있지만 이 뭐 커피 로봇 만드는 거, 뭐 맥주 로봇 만드는 거, 이번에 뭐 칵테일 로봇에 대한 이슈가 있었는데, 여러분 사람의 표정을 판단해서 감정을 판단해서 그에 맞는 그에 맞는 칵테일을 뭐 만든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는 인공지능 기술과 로봇이 얼마나 잘 결합이 되어 있는가를 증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산로보틱스의 기술이 단순한 반복 작업을 하는 어, 단순 반복 로봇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렇게 인공지능 기술과 접합을 해서 시장에서 원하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보여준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이런 기술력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뭐 맥주 만드네, 그냥 버튼 띡띡 누르면 이렇게 만드네 라고 하는 사람들은 통찰력이 정말 부족한 겁니다. 그죠? 하지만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술인지. 국내에서 그런 수준까지 도달한 기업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두산로보틱스가 대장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생각을 해보면 두산 대기업이잖아요. 그죠? 두산은 지금 뭐 씨씨엘을 바탕으로 엔비디아에 공급하고 있고, 그죠? 두산 에너빌리티 어, 굉장히 잘하지 않습니까? 지금 원전 사업을. 미국은 두산 에너빌리티 없으면 못합니다. 아무것도 지금. 그런 기업이 로봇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으면서 두산 로보틱스라는 계열사를 상장시킨 거잖아요. 이거 아무것도 없겠습니까, 여러분? 글로벌 사 위인데 판매 대수가? 글로벌 판매 대수 사 위라는 거는 이거는 그냥 뭐 기우로 도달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갑자기 뭐 성장력이 뭐 반짝하고 사라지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계에서 네 번째로 협동 로봇을 많이 팔았다는데, 아니 진짜 뭐 무식한 것도 좀 정도가 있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 두산로보틱스라는 기업이 뭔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으면은 여기서 갑자기 급등 나왔을까요, 여러분? 합병이 무산됐대. 아, 어떡하지? 이때 뭐 두산로보틱스를 바라보는 투자 심리부터 정말 어마어마했죠. 당시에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해가 바뀌면서 이천육백억의 거래대금으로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 급등한단 말이에요. 이십팔 퍼센트. 이거는 단순한 테마성이 아니라 다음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직접적으로 트럼프 정책에 워딩이 들어간 뭐 조선, 방산, 전력기기, 뭐 우주항공 이런 애들이 실적 시즌과 만나면서 그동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상승이 나왔던 것이 사실인데 그 다음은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실적이 지나고 나면, 실적 시즌 지나고 나면은 본격적인 트럼프의 메인 정책에 증시는 주목을 할 거예요. 트럼프의 말 한마디로 주가가 올라가고 떨어지고 할 텐데 이거 안 가겠습니까, 여러분? 제조업 부활이 메인인데 시간이 지나면 증명이 될 거예요. 머지 않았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같이 한번 보자고요. 구독하시고 나중에 막 올라갈 때 뭐 혼자서 팔면 안 되는데 뭐 저렴하게 또 아니 이렇게 기다렸는데 이거 십만 원 먹고 나올 겁니까? 이거 구만 원, 팔만 원 이거 먹고 나올 거예요? 만약에 그랬는데 올라가면 이것도 땅을 치고 후회한단 말이죠. 지금 모두의 생각이 다 그래요. 이거 그냥 조금만 올라오면 팔자. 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물론 각자의 상황에 따라 그럴 수 있어요. 나는 이 정도 수익 만족합니다 하시면은 뭐 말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뻔히 지금 주가가 신고가를 터뜨릴 게 보이는데 이 제로라는 게 무려 트럼프입니다, 여러분. 주가 신고가 만들기 충분한 재료란 말이에요. 트럼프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신고가 가는 종목들이 실제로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만년 꼴찌고 만년 뭐 커피 로봇이고 뭐 적자 로봇이고 깡통 로봇이고 이딴 취급을 받고 있던 애가 갑자기 뭐야? 야, 이거 진짜 이때 합병했어야 됐네. 이런 분위기 가면은 과연 어떨까요? 분위기는 역전된다라는 거예요. 야, 이거 두산 합병했어야 되는데 이거 누가 말렸냐 이거. 어? 그때 가면 난리가 날 겁니다. 정말로요. 지금 주가가 안 올라가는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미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야, 이거 정말 제대로 미쳐있던 사람이구나. 제대로 바라봤던 사람이구나. 이렇게 미쳐있으니까 로보틱스에 미쳐있으니까 이런 것도 보는 거구나 하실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게 함께 매집을 해서 제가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누르시고 제게 문자 남겨놓으세요. 구독하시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만큼 혜택을 하나라도 더 챙겨드릴 거예요. 저는 우리 두산로보틱스를 통해서 우리 채널이 정말 떡상하기를, 큰 성장하기를 바라고 있고, 또한 우리 성장을 또 도와주시고 하시는 분들, 우리 영상 매번 챙겨보시는 분들은 수익이라는 결과로 제가 증명해 드릴 거예요. 아, 내가 상남이 영상 오래 보기 잘했다. 앞으로도 상남이가 말하는 것들 따라가야겠다 라고 하시도록요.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누르시고 연락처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공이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입니다. 여기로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 설명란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텔레그램의 닉네임을 제게 문자로 보내면 어, 요청하신 텔레그램 입장 요청하신 닉네임과 문자로 보내신 닉네임 일치하는 거 확인하고 제가 승인을 해드릴 거고요. 어, 저는 뭐 복잡한 건 별로 시, 어, 좋아하지 않아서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만 좀 받아볼게요. 나머지는 방송으로 챙겨볼게요. 하신다면은 어, 단체 문자 신청 제 연락처로 두산 로보 이렇게만 남기시면 됩니다. 네, 어, 다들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그죠? 무엇보다 이제 어, 사건 사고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죠? 너무 과한 음주는 또 바람직하지 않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신 가족분들과 어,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저는 설 연휴인데 혼자 보냅니다 하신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서 함께 힘을 냅시다. 그리고 소통방에서 제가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 소통할 거거든요. 왼쪽은 두산로보틱스 소통방이고요. 왼쪽은 두산로보틱스 소통방이고 오른쪽은 어, 시황, 증시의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시황을 올려드리는 내용이고 전체적인 우리 채널의 방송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해드리는 어, 방이에요. 그죠? 두산로보틱스 정보방 어, 그리고 기본 소통방 구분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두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